자, 여긴 라티머 빌리지. 네, 이렇게 아직은 공사가 이렇게 진행 중이고, 자, 저기 첫, 첫 번째 건 다 졌고, 저 두 번째 여기 있는 게 제 겁니다. 아직 테이프 세 번째, 네 번째, 약간 저층 콘도? 음. 지금 요 사이에 있는 지금 무성한 숲, 여기가 앞으로 연못을 짓는다고 했는데 저기 다리를 하나, 철근 다리가 하나 있고, 아. 네, 이렇게 공원으로 이렇게 조성되는 건데 되게 작은 연못 하나 있는 것 같아. 오케이. 네, 지금 아직 여기가 공사판이라 오늘은 저의 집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여기 보면은 진짜 여기 카, 카볼스 폰드? 뭐 이상한 거를 하나 여기다, 지금 아직 물을 안 넣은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저기 아파트 두 번째 여기 베란다 쪽에서 저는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저 뒤에 보시면 저쪽, 저쪽 보면은 여기에도 계속 이제 짓고, 어, pond가 꽤 넓네. 예. 연못이라고 하기에는 좀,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갑니다. 오늘 날씨가 맑고, 오, 벌, 벌, 벌. 자, 이렇게 요 놈이 저희고, 여기가 제가 사는 거, 여기. 네, 아직 여기 테이프, 테이프도 붙여놓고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일 층은 상가, 이 층부터 이제 쭉 사는 것 같은데, 네. 자, 지금 저기, 여기, 여기, 여기가 제가 사는 곳. 아직 공사 중이죠. 한 달 남았다는데, 뭐, 뭐, 이쁘죠? 네, 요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상가, 오. 아, 여기 뒤에 또 짓네. 이쪽으로. 또 유닛이 들어가네. 저 맥도날드, 맥도날드 있어. 어, 여기는 아직 올리질 않았네. 저희 빌딩은 이제, 음.
어, 하수구 냄새가, 어우, 씨. 자, 요거예요. 어, 요 사이가 엄청 넓네. 여기 첫 번째 빌딩, 두 번째 빌딩 사이가 굉장히 넓네요. 아, 여기 이제 상가들이 들어올 여기 상가. 어, 여기도 와, 또 들어가네. 그, 그 공사. 어, 공사, 공사. 어, 공사. 저 뒤쪽에는 또 짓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사가 완공이 되지 않았거든요. 어, 그 이유는 이게 아주 새 집이긴 한데요. 완공이 되기 전에 walkthrough라고 해서 대충 이만큼 지었고, 혹시나 어, 지금 너의 유닛은 다 거의 완공이 되어 가는데 혹시 뭐 너가 흠, 흠집이나 혹은 뭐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와서 확인해 보렴. 그리고 우리가 대충 투어도 시켜줄게. 이러는 날이에요. 보시면 지금 카펫이나 층계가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은 아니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렇게 어, 비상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삼 층이라 뭐 그렇게 아, 뭐 삼십 층 정도 뭐 이렇게 올라가면 못 갈 텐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계속 공사를 하고 있네요. 어, 이곳은 베스타라는 건설업체, 그렇게 뭐 한국처럼 큰 공사, 어, 건설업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작은 것들을 만들고 이러는데, 여기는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대기업이 많이 있는 것보다는 중소기업들이 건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는 어, 어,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어, 랭리라는 지역의 어, 아파트입니다. 여기 되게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관심이, 관심을 갖고 계신 곳인데요. 어, 저 역시 여기를 어, 부동산 업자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자, 이곳이 아닌데요. 이 나라는 이렇게 어, 가스레인지 오븐 겸사해서 이렇게, 이거를 다 줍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포함이 돼 있어요, 아파트 안에. 그리고 심지어 냉장고까지 포함이 돼 있어서 뭐 이거를 가격에, 아파트 가격에 다 첨부를 시켰는지 아니면 첨부를 시켰겠죠, 아무래도. 어, 그래서 어, 막 그렇게 막 어, 제가 따로 막 그런 것들을 살 필요가 없어요. 심지어는 세탁기랑 드라이어도 같은, 아, 같이 주는 것 같습니다. 요게 dishwasher고요.
음, 그리고선 지금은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여기가 대문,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어, 화장실. 검은색이랑 흰색으로 그냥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어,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가 있는데 보시면 라이트가 없죠. 네, 아직 공사 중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빠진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한, 어, 이제 체크하면서 다시 이렇게 건설사한테 말해주는 날이에요. 어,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식으로 이렇게 부엌이 돼 있어서 참 좋고요. 어, 여기가 거실이에요. 어, 참고로 여기는 한 이십사 평, 이십삼 평 굉장히 작습니다. two bed에다가, 어, 방은 두 개, 그 다음에, 어, 부엌 있고 거실 있고, 그 다음에 뭐, 뭐지? 음, 예, 화장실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좀 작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저기가 앞으로 호수가 될 부분이라서 조망권은 참 좋습니다. 저쪽이, 어, 저쪽이 남쪽이죠. 남향으로 돼 있고요. 옆으로 가시면 여기 베란다가 있네요. 베란다가 이 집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꽤 커요. 그래서 한쪽은 동쪽으로 있고 한쪽은 이렇게 아예 뻥 뚫린 남쪽으로 있는데 호수가 보이고요. 앞으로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겠죠. 저희 밑에는 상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부 사람들도 많이 오는 산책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집 앞에 이렇게 호수가 있으면 모기가 많겠죠. 네, 하여튼 이렇게 볼 때 이렇게, 어, 여기가 거실이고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깔아주고, 요즘은 천장이 꽤 높아요. 집은 좁아진 대신 이렇게 세로로 올리는 이유가 아마 그 나중에 천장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세로로 올리는 이유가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그 층간소음을 조금 바로잡지 않을까. 굉장히 높아요. 사람 키에 대해서 점프해서 달까 말까인데, 네, 이렇게 세탁기랑 드라이어가 이쪽에 있고요. 네, 여기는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첫째 방이고요. 조금 작아요. 저 앞에 보이는 게 베란다고요. 동향이죠. 네, 창문을 열 수 있고요. 조금 작습니다. 음, 캐나다에서는 이제 집에 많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콘도미니엄처럼 이렇게 컴팩트하게 나오면 조금, 여기는 옷장이고요. 네, 조금 좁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제 여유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어떡하겠습니까? 네, 하여튼 여기가 베란다가 두 개예요. 그래서 사실 베란다 두 개를 막고 그냥 했으면 참 뭐 한 이십팔 평, 한 삼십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쓸데없이 베란다가 두 개라서 이 나라의 시기죠. 한국 사람 같으면 저거를 막아서 이미 어, 팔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안방인데 여기 보이는 게 이쪽이 옷장 두 개가 있고요. 화장실은 어, 세면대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어, 목욕 그, 그 저기 뭐지? 그 목욕 bath가 없고 이렇게 샤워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이 좀 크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대리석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깔끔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럭셔리하지도 않고 적당히 음, 제 모습이 보이네요. 적당히 그냥 어, 어느 정도 세련된 정도, 깔끔한 정도 이렇게 옷걸이를 걸 수 있고요. 여기는. 그리고 안방이 되게 작죠. 이제 한국이랑 생각하면 너무 작죠. 근데 뭐 이렇게 베란다도 나갈 수 있고, 근데 뭐, 뭐 침대 하나 놓고 그냥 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워낙에 여기는 창문이 많고, 창문이 지금 동향으로 하나 둘 한 세, 네 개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향으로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또 베란다가 크게 있고, 어, 또 거실 쪽에 있기 때문에 조망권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아파트, 다음 아파트 어, 거리가 굉장히 넓죠. 어, 그걸 뭐라 그러죠? 건폐율이라고 그러나요? 한국말로? 건폐율이 굉장히 높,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동쪽에 막혀 있어도 그렇게 뭐 조망이 해치지는 않고요. 보시면 네, 요렇게 돼 있어요. 꽤 멀죠. 저 아파트 하나가 요 사이에 있는 거 정도네요. 그리고 저쪽은 숲, 그 다음에 여기는 앞으로 호수가 될 거라서 훗날 다 지어지면 한번 올 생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려드릴게요.